안녕하세요. 디자인 딘쌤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팔 일 GTQ 인디자인 삼 급 문제 일 번 풀이 하겠습니다. 오늘의 필수 단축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게 익숙하시죠? GTQ 인디자인 삼 급을 풀 때 문제 일 번뿐만이 아니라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을 풀 때 이 정도 단축키는 여러분이 숙지를 해주시는 게 좋다 말씀드렸고요. 문제 일 번 답을 한번 볼게요. 항상 이렇게 명암 문제가 나오죠? 이렇게 답을 먼저 보시고 여러분이 연습하실 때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이 분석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은 문제 푸는 거 시작을 할게요. 파일 크기는 구십에 오십오, 기본 설정 이쪽에 일 단, 여백 상하좌우 오 밀리미터, 도련 삼 밀리미터 됐습니다. 컨트롤 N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인쇄로 하시고 페이지 마주보기 해제해 주시고요. 페이지 수는 두 쪽, 그리고 단은 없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크기는 구십에 오십오 됐습니다. 그리고 옵션 확장을 해주셔야 되죠. 도련 부분 삼 밀리미터, 상하좌우 삼 밀리미터고 여백 및 단은 오 하고 탭 누르면 이렇게 되죠. 미리 보기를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미리 보기를 해서 미리 내가 제대로 잘 했는지 미리 확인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 상황에서 저장을 한번 할게요. 컨트롤 S 눌러서 수험번호, 성명 일 이렇게 해주시는데 수험번호 실제 시험에서는 주어지는 수험번호 숫자로 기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네, 제가 모범 답안을 켜놔서 네, 저장을 하겠습니다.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두 페이지로 돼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죠. 그러면 자, 문제에서 삼 급 다시 일 에이아이를 응용 및 배치, 뒷면 불투명도 opacity 사십 돼 있는데요. 요 마크는 opacity가 없고 요 뒤쪽 같은 경우에 opacity가 있습니다. 그러면 불러올게요. 이렇게 사각형 프레임 도구를 이용해서 박스를 그리고 사이즈가 정확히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사이즈를 임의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임의로 지정을 해주시고 컨트롤 D 누르셔서 삼 급 다시 일을 가져옵니다. 가져오면 지금 너무 크니까 컨트롤 Alt Shift 알파벳 E 해서 이렇게 작게 보시고 그 다음에 사이즈 조정을 조금 해줄게요. 이건 추후에 조정할 수, 더 조정할 수 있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정도 음, 조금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쪽에 Alt 누르고 드래그, 또 Alt 누르고 드래그 한 다음에 요 큰 부분 얘는 이렇게 내부 요소를 선택하셔서 내부 요소 선택하실 때는 제일 쉬운 방법이 동그라미 떴을 때 클릭해 주시면 내부 요소 선택이 딱 돼요. 내부 요소 선택하셔서 크기를 맞춰주시고 그리고 rotate를 좀 할게요. 이렇게 내부 요소, 외부 요소 동시에 선택해 주시고요. 이 외부 요소 모서리에 갖다 대서 화살표가 이렇게 동그랗게 됐을 때 rotate 이렇게 해줍니다. W를 눌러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음, 지금 출력 형태보다, 문제에서 나온 출력 형태보다 제가 좀 크게 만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커팅을 해도, 재단을 해도 그 안에 얘가 이 정도 여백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좀 줄여줄게요. 내부 요소, 외부 요소 같이 맞출 거라서 자동 맞춤 누르시고 조금 줄여줄게요. 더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정을 했고요. 불투명도 같은 경우에는 opacity 사십으로 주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이미지 선택해 주시고 opacity 위쪽에서 사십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럼 밝아졌죠. 그리고 저는 얘를 컨트롤하고 L 눌러서 잠가줄게요. 컨트롤하고 L 눌러서 잠가줍니다. 이 잠가주는 거 컨트롤 L 잠금 해제, 컨트롤 Alt L 미리 말씀드렸고요. 이쯤에서 컨트롤 S 한 번쯤 눌러줄게요. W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 보이게 해주시고요. 도형 도구를 이용하여 작성하라는 게 문제에 있어요. 도형 도구를 이용하여 작성하는데 삼각형 두 개를 그리라고 돼 있어요. 이 두 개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삼각형 그리는데 도형 도구는 요 왼쪽에 있죠. 툴박스 두 줄로 할게요. 사각형 도구 쭉 누르면 다각형 도구가 있어요. 다각형 도구에서 클릭하시면 몇 각형으로 할지 면수를 삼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각형 폭은 문제에 주어진 대로 주시면 됩니다. 이십에 이십오 이렇게 주시면 돼요. 지금 됐죠? 그렇게 한 다음에 위치를 잡아줄게요. 위치를 페이지 끝이랑 맞게 해주시는 게 지금 여러분 이 출력 형태를 봤을 때 페이지 끝에 재단선 밑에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또 다각형 툴 클릭, 이번에는 십오에 십칠이에요. 역시 삼각형이고요. 이렇게 배열을 해줍니다. 배열을 해주는데 네, 지금 겹치게 배열을 해줬어요. 그런데 여러분 출력 형태 보시면요. 출력 형태 보시면 이 작은 삼각형보다 큰 삼각형이 위로 올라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뒤로 보내줘야 될 텐데요. 그건 조금 이따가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얘 일단 큰 거 먼저 선택을 하고 화면 조금만 키울게요. 컨트롤하고 플러스 눌러서 화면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음, 쉬프트하고 X를 누르면 선색 면색이 변환이 돼요. 지금 선색이 없고 면색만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정을 해줬고요. 면색 같은 경우에는 주중 지정이 돼 있어요. 씨 사십에 와이 이십을 하라고 문제에 나와 있거든요.
씨 사십에 와이 이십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더블유 눌러주시면은 지금 선색이 들어가 있지 않은 걸 확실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더블유 다시 누를게요. 그 다음에 작은 화살표 선택할게요. 그런 다음에 Shift하고 X 눌러서 음, 반전을 해줄게요. 선색 면색 바꿔주시고요. 면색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문제 보시면 엠 이십에 와이 삼십 나와 있어요. 그리고 써져 있지 않은 거는 영으로 해주시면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작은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요. 뒤로 보내야 돼요. 뒤로 보내는데 이렇게 배치해서 뒤로 보내기 컨트롤하고 왼쪽으로 돼 있는 대괄호 컨트롤하고 왼쪽으로 돼 있는 대괄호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거꾸로 얘를 올려주셔도 돼요. 컨트롤하고 오른쪽으로 돼 있는 대괄호 해주셔도 돼요. 컨트롤하고 S 눌러서 저장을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글씨만 넣어주시면 돼요. 글씨만 넣어주시면 되고 글씨 내용들 볼게요. 어, 왕산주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음, 주황산 녹찰 녹색 순찰대 있고 Korea National Park 있습니다. 써줘 볼게요. 텍스트 박스를 이용을 해서 텍스트 박스를 이렇게 적절한 위치에 그려주시고, 그리고 텍스트에서 메모장 파일로 주지 않은 거는 여러분 타이핑 하셔야 되는 거 이미 아시죠? 왕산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여러분 절대로 이 오타 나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다 쓰셨으면 이에스씨 눌러주시고요. 좀 키울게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 정렬 해줘야겠죠. 컨트롤하고 쉬프트하고 R 눌러서 오른쪽 정렬 해주시고요. 문자 도구는 컨트롤하고 T입니다. 컨트롤하고 T 해서 지금 얘는 Arial이에요. 에이알만 쓰면은 Arial이 나오고요. 레귤러인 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십일 포인트. 큰 거는 십일 포인트고요. 작은 거는 이제 팔 포인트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문제 볼게요. 문제 보시면 큰 건 십일 포인트, 작은 건 팔 포인트, 글자 색깔은 씨 팔십, 와이 백, 케이 삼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드래그해서 이 위쪽에 있는 글자 컬러 한번 지정을 해줄게요. 씨 팔십, 엠 영, K, K가 삼십, Y는 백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해줬고요. 얘는 글씨가 아래쪽은 글씨가 작아요. 팔 포인트로 해줄게요. 그러면 왕산주 됐습니다. 됐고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러서 작게 한번 봐주시고요. 주황색 녹색 순찰대, 음, 이건 조금 이따 쓸게요. 그리고 여기 코리아 써주셔야 되고요.
문제 순서대로 갈게요. 주황색 녹색 순찰대 쓰라고 문제 순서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문제 순서대로 푸는 게 좋다고 한 이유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해요. 알면서도 빠뜨리지 않는. 아무래도 이게 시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긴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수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는 저는 순서대로 푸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래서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복제를 했습니다. 주왕, 한글로 쓸게요. 주왕산 녹색 순찰대 쓰셨고요. 그리고 글자는, 글자 색깔은 같아서 복제를 해줬어요. 그런데 돋움체 십 포인트, 팔 포인트 쓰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돋움, 이게 영타는 그냥 치면 나오는데 한타는 안 나올 수도 있어서 그런 경우에 이렇게 찾아줘야 돼요. 그래도 항상 거의 기본 서체가 나오니까 기본 서체가 안 나오는 거는 제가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그래서 주왕산 십 포인트, 그리고 요 작은 부분은 팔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줬고요. 해놓고 보니까 지금 정렬이 가운데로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글자 박스 조금 옆으로 가고 가운데 정렬 해줄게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저는 해주고 싶어서 컨트롤 쉬프트 C 해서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 지금 위아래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얘를 이미지를 조금만 내려줍니다. 저는 스페이스, 아, 방향키를 이용해서 내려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Korea National Park 씁니다. 그리고 컬러는 위에 거랑 같아요. 그리고 National Park는 씨 육십에 케이 오십인데요. 자, 볼게요. 그러면 좀 키우시고 컨트롤 플러스 눌러서 키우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핸드 툴이 적용이 돼요. Alt 누르고 드래그합니다. 그리고 코리아 써주시고 음, 얘는 Arial bold인데요. 조금 이따 고칠게요. 코리아고 네 이렇게 쓰는데 글자 상자를 좀만 키워줄게요. 일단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글자 상자를 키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글자 크기가 좀 줄어들면 되니까요. 글자 크기가 육 포인트로 줄기 때문에 줄고 얘도 줄이고. 자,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여러분 문제 다시 한번 보시면 코리아는 Arial의 bold에 십칠 포인트라 돼 있어요. 컬러는 아까 이 주왕산이랑 같은 컬러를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Arial bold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처음에 regular 있던 거 bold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글자 간격은 글자 간격은 정해져 있지 않는데 여러분이 보시고 좀 맞다 싶은 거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글자 간격 저는 약간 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한 이십오 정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요. 제가 봤을 때 이런 출력 형태보다 글자가 좀 굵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이 그럴 수 있어요. 혹시 시험장을 갔는데 이 출력 형태랑 이렇게 문자 효과 주라는 것과 이제 좀 상이하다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요, 이걸 따라 주셔야 돼요. 지금 Arial bold 같은 경우에 이미 주어진 조건값이기 때문에 이 출력 형태가 조금 다르더라도 여러분이 따라와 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주어진 지시대로 할게요. 그리고 얘도 Arial인데 아까 한타로 써주면서 잘못됐어요. Arial. 그리고 이 친구는 육 포인트. 그리고 얘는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코리아보다 내셔널 파크가 굉장히 편협하게 써졌어요. 그래서 좀 줄여주시고 더 줄여야겠네요. 잠시만요. 얘가 아 죄송해요. 제가 이거를 십칠 포인트로 했었어야 됐어요. 위쪽에 코리아를 십칠 포인트로 해주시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 글자 상자가 좀 작아졌어요. 글자 상자 좀 키워주시고 위아래 줄 간격 이거는 자동으로 돼 있는데 우리가 알아서 맞춰줘야 돼요. 조건값을 준 게 아니라서 저희가 이제 봐가면서 맞춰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내셔널 파크 얘 글자만 글자 자간을 그냥 영으로 둘게요. 그리고 컬러를 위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그래서 씨 육십, 케이 오십 해서 이에스씨 눌러줍니다. 그래서 여기 됐고 줄 간격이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좁아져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사로 하니까 또 너무 좁네요. 십육 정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글씨 쓰시면 쓰시고 나중에 마무리만 해주시면 끝나요. 지금 위아래 간격도 조금만 볼게요. 위아래 간격이 조금 너무 벙벙한 것 같아서 제가 좀 올려줬습니다. 올려줬고 그리고 주왕산 어, 더블유를 제가 없앴었는데요. 음, 더블유를 지금 눌러서 확인을 하면서 음, 출력 형태를 확인하면서 이게 사이즈를 계속 봐주셔야 돼요. 봐주셔야 되고 조금 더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블유 눌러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 하나 더 그릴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를 가져옵니다.
첨부 파일에 삼 급 다시 이 텍스트를 가져오면 되잖아요. 주왕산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까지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해주시고 되게 크게 들어가 버렸어요. 지금 얘 글씨는 돋움, Arial, Regular, 어, 영어는 Arial로 쓰고요. Regular 칠 포인트, 행간이 정해져 있네요. 행간 십 포인트, 케이 백으로 되어 있는데요. 글자 색깔은 괜찮은데 이제 일단 글씨를 줄일게요. 지금 칠 포인트로 하라 돼 있으니까 수동으로 칠 포인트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는 Arial 하라 돼 있고요. 그리고 Arial Regular 돼 있어요. 그리고 칠 포인트 치고 굉장히 큰 것 같네요. 그리고 행간 같은 경우 십 포인트 주고요. 주라는 대로 주면 돼요. 그리고 지금 요 간격이 이게 두 줄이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것도 바꾸면 돼요. 컨트롤 시프트 R 눌러서 오른쪽 정렬 해주시고요. 지금 글자 텍스트 박스 좀 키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행간이 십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거를 손대시면 안 되고요. Regular로 돼 있고 행간 십, 케이 백, 케이 백으로 돼 있는 거는 이미 처음 세팅이 한번 보실게요. 케이 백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에스씨 눌러줄게요. 그리고 세부 정렬은 조금 이따 할게요. 조금 줄여주시고요. 컨트롤 마이너스 눌러서 조금 줄여주시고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 글자들 좀 내릴게요. 그런 다음에 삼 급 다시 이 텍스트에서 경북 청송군 주왕식면, 주왕산면 상의리 이 부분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하는데요. 지금 글자체가 이게 안 맞아서 영문체로 돼 있어서 지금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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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요. 돋움으로 바꿔주면 돼요. 돋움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럼 나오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정렬이니까 컨트롤 시프트 C 눌러서 가운데 정렬해주세요. 그리고 글자 크기, 글자 박스를 조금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주황색, 주황산 녹색 순찰대 얘네를 조금 왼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글자도 좀 더 왼쪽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이 정도 됐고요. 컨트롤 S 눌러주시고요. 지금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괜찮은지 보고 W 눌러서 위치 보고 여러분 문제에 프린트 되신, 프린트 받은 거랑 이게 간격이 괜찮은지 볼게요. 어, 지금 이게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그러면은 조금 간격을 넓혀줄게요.
음, 이렇게 주황색, 녹색 순찰대 간격을 주시고 위에 심볼도 조금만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동 맞춤 눌러주시고요. 외부 요소 선택해서 조금만 줄이기. 그래서 정렬해 주시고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보면은 음, 저는 이 정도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만족스러울 것 같고 지금 여기 간격 조금만 더 봐줄게요. 조금만 봐주셔서 약간 간격을 프린트랑 최대한 맞게. 지금 간격이 제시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상대적인 간격으로 봐야 되거든요. 이 수치값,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수치값이 주어졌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하고 같이 맞춰서 위치를 봐주셔야 돼요. 컨트롤 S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죠? 씨에스 포 이상으로 해서 다시 Save As에서 저장을 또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문제 일 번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 문제 일 번 여기까지 풀어보겠습니다. 디자인 딘쌤이었습니다.